여러분, 다윗 사람 중에서 요압이라는 장수 보세요. 어떤 자입니까? 굉장히 특출난 자예요. 다윗 왕 시대에 대표하는 군대 장관으로 성경에서는요, 탁월한 군사 전략가로 나왔습니다. 다윗에게 충성했던 인물이지만 결코 요압은요, 다윗에게 속한 한 팀으로 볼 수 없어요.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충성도 했어요. 하지만 자기의 소신을 꺾지 않았어요. 교회에서 자기 자아를 죽이지 않으면 여러분 갈등이 생기는 예가 참 많아요. 이걸 주의해야 됩니다. 요압은 개인의 복수심으로 다윗에게 항복하러 온 아브넬을 살해합니다. 다윗은 이 일에 분노했지만 요압과 그 집안을 저주하였지만 그래도 요압이 굉장한 공적이 있었기 때문에 요압을 처벌하지는 않았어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다윗은 그를 살려두라고 명령했지만 요압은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을 죽입니다. 이 압살롬이 누굽니까? 다윗의 아들이었잖아요. 이렇게 비전과 방향으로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이후에 요압은요, 솔로몬에게 죽임당하고 말아요. 이 교회 공동체 팀은 함께 영원히 함께할 팀입니다. 혼자가 아닌 하나의 목표와 방향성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님은 모세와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모세하고만 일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뿐만 아니라 모세에게 속한 자들과 함께 일하셨어요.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에 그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속하지 않으면 팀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사용하지 않으세요. 능력도 중요하지만 믿음과 함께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내가 우리 팀과 또 내가 하나가 될지 그 생각을 먼저 가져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부어드릴 헌신의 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주님께 충성해야 됩니다. 모든 헌신은요, 세상으로 향해야 되고 우리의 믿음은 믿음의 성도들에게로 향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향해야 돼요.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을 때 블레셋 군대가 베들레헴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베들레헴 성물 곁에 그 우물물을 누가 마시게 할까라고 말을 했어요. 그것은 다윗이 목말라서 그런 얘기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고향의 푸른 잔디가 생각나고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 지긋지긋한 전쟁을 끝내고 싶다는 이런 바람에서 나온 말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의 충성파였던 세 용사들은요, 포위된 진을 돌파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을 퍼다가 다윗에게 가져옵니다. 대단한 충성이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거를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리게 됩니다. 이 땅에 쏟아버렸어요. 왜 그랬습니까?
전쟁 중에 부하의 생명의 대가로 얻은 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무엘하 23장 17절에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충성된 용사들의 헌신을 보였지만, 이 충성된 용사들이 헌신을 보였지만 다윗은 충성의 방향이 어디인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바로 하나님께 향했습니다. 여호와께 물을 부어드린 일은 참으로 거룩하고 감동적인 그런 행위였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함께하고 함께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반드시 주님께 부어드리는 그런 헌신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교회, 그런 사역자가 되어야 돼요. 그 중심에는요, 헌신의 팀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봉사, 선교, 교육, 전도 모든 교회 사역이요, 결국은 하나님께 부어드리는 그런 사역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바탕에 서서 다음 레벨의 부흥을 허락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팀 사역으로 감당해야 하고 함께 가야 합니다. 함께 순종해야 되고요. 함께 싸우고 함께 부어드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이끄실 겁니다. 그렇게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